외야 취약성에 대한 말은 이제 그만. 한화 최인호의 특별한 발전 결심. 외야가 약하다는 이야기 더는 들리지 않게 하고 싶습니다. 지난 시즌 후반부 내년을 기대하게 된 한화 팬들이 새 시즌 희망 요소로 지목한 선수 중 하나는 외야수 최인호, 이십오 였다. 이천이십 년 한화 유니폼으로 일 군의 첫 발을 내디딘 최인호는 이 년간 외야 보조 역할을 담당하다 군대에 입대하여 상무에서 병역을 완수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일 군 경기에 복귀한 그는 지난 이 년 동안 뛰어난 타구 접촉 능력을 선보이며 높은 성장 가능성을 드러냈다. 최인호는 작년 구월 이십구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사영칠, 오 타점, 칠 득점을 기록하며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 이천이십사 시즌 퓨처스 이 군 리그 기록은 이십칠 경기 참가해 타율 영 점 삼구사, 이 홈런, 이십일 타점, 이십일 득점이었다. 한화의 남은 일정이 조금만 더 길었더라면 최인호가 일 군에서 향상된 실력을 보여줄 시간이 더 많았을 수도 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시즌을 마친 최인호는 비시즌 시작과 거의 동시에 다시 방망이를 단단히 붙잡았다. 지난해 십일월 개최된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에 참가해 땀을 흘렸고 호주 멜버른에서 열린 일 차 스프링 캠프에서도 김경문 감독의 높은 강도 훈련을 견뎌냈다. 일본 오키나와 이 차 캠프에도 합류한 최인호는 오키나와 첫 훈련이 시작된 이십일 일부터 활발히 움직였다. 타격 및 수비 훈련을 열심히 소화하며 촘촘한 일정을 충실히 완료했다. 최인호는 호주, 멜버른에 이어 일본, 오키나와까지 좋은 환경에서 일 군 선수들과 훈련할 수 있어 정말 기쁘다. 팀 분위기가 매우 좋아 잘 적응하고 있다. 부상 없이 야구를 계속하고 있다는 것이 정말 만족스럽다. 고 전했다. 최인호는 멜버른에서 열린 호주 대표팀과 두 번째 연습 경기에서 중앙 담장 넘어가는 홈런을 터뜨리는 등 타격 측면에서 특히 좋은 상태를 보였다. 그는 캠프 들어와서 컨디션이 계속 양호했다. 감독님께서 나뿐 아니라 모든 타자들에게 공격적으로 쳐라라는 말씀을 자주 해주신다. 덕분에 마음 편하게 타석에 설 수 있었던 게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 고 설명했다. 외야 경쟁에 관해선 단단한 의지를 드러냈다. 최인호는 모든 외야수들이 각자의 강점을 살려 최선을 다하고 있다. 기회가 있더라도 스스로 잘 잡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겠나. 우리 외야수들 전부 한화 외야가 약하다는 이야기가 더는 나오지 않게 노력하고 있다. 고 말했다. 최인호는 마지막으로 삼월 엔 시범 경기에서 부상 없이 내가 발휘할 수 있는 최고의 실력을 한번 보여주고 싶다.
더 나아가 개막 엔트리 합류까지도 한번 도전해보겠다 고 밝혔다. 최인호는 이천이십 년 한화 유니폼을 입고 일 군에 데뷔했지만 초기에는 주로 외야 백업으로 활동했다. 그러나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후 그의 타격 기술은 놀라운 발전을 보였다. 특히 콘택트 능력이 두드러지게 향상되었으며 퓨처스 리그에서도 영 점 삼구사라는 높은 타율을 기록했다. 이러한 성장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의 결과물이다. 한 시즌이 끝나자마자 최인호는 다음 시즌을 위한 준비를 즉시 시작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부터 시작해 호주 멜버른에서 진행된 일 차 스프링 캠프, 그리고 일본 오키나와에서의 이 차 캠프까지 그의 노력은 쉼없이 이어졌다. 김경문 감독의 고강도 훈련 속에서도 최인호는 흔들림 없이 자신의 기량을 향상시켰다. 특히 호주 멜버른에서 진행된 캠프에서 최인호는 호주 대표팀과의 연습 경기에서 중월 홈런을 터뜨리는 등 눈에 띄는 타격 감각을 선보였다. 이는 단순히 컨디션이 좋았다는 것을 넘어서 김경문 감독의 적극적인 타격 철학이 최인호에게 잘 맞았음을 보여주는 사례이다. 감독의 믿음과 선수의 노력이 결합될 때 나타나는 시너지 효과를 증명한 것이다. 최인호의 가장 큰 장점은 뛰어난 콘택트 능력이다. 그는 타석에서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능력이 탁월하며 이는 높은 타율로 이어지고 있다. 특히 스트라이크 존 관리와 선구안이 좋아 자신에게 유리한 카운트에서 타격을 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선별력은 그가 군 복무 이후 더욱 발전시킨 부분이다. 또한 최인호는 전방향 타격 능력을 갖추고 있다. 바깥쪽 공은 반대편으로, 안쪽 공은 당겨치는 능력이 뛰어나 투수들이 공략하기 어려운 타자로 성장하고 있다. 멜버른 캠프에서 보여준 중월 홈런은 그의 파워도 점차 향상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이다. 타격 폼에서는 불필요한 동작을 최소화하고 심플한 스윙을 유지하는 것이 그의 특징이다. 이러한 간결한 스윙 메커니즘은 높은 타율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 김경문 감독의 적극적인 타격 철학과 결합되어 최인호는 더욱 공격적인 타자로 변모하고 있다. 한화 이글스의 이천이십오 시즌 전망. 이천이십오 시즌 한화 이글스는 지난 몇 년간의 부진을 딛고 반등을 노리고 있다. 김경문 감독의 지도력과 함께 최인호를 비롯한 젊은 선수들의 성장이 팀의 성적 향상의 핵심 요소가 될 것이다. 특히 타선의 강화는 한화의 주요 과제 중 하나였는데 최인호의 성장은 이 부분에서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한화는 이번 시즌 오 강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다. 물론 쉬운 목표는 아니지만 지난 시즌 말미에 보여준 가능성을 생각하면 불가능한 목표도 아니다. 핵심은 젊은 선수들의 성장과 베테랑 선수들의 안정적인 활약의 조화이다. 최인호와 같은 젊은 선수들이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친다면 한화는 충분히 포스트 시즌을 노려볼 수 있다. KBO 리그에서의 성공을 위한 최인호의 과제. 최인호가 KBO 리그에서 진정한 스타 선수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과제가 남아있다.
첫째, 장기적인 컨디션 관리가 중요하다. 짧은 기간 동안의 활약이 아닌 한 시즌 내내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체력 관리와 함께 정신적인 안정감도 필요하다. 둘째, 파워 향상이다. 현재의 콘택트 능력에 더해 장타력이 향상된다면 최인호는 더욱 완성도 높은 타자로 성장할 수 있다. 멜버른 캠프에서 보여준 홈런은 그의 잠재적 파워를 보여주는 사례이지만 이를 정규 시즌에서도 꾸준히 발휘할 수 있어야 한다. 셋째, 다양한 상황에 대한 적응력이다. 리그 정상급 타자가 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투수 유형과 경기 상황에 적응하는 능력이 필요하다. 특히 한화가 높은 순위를 노리기 위해서는 주요 경쟁팀의 에이스급 투수들을 상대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어야 한다. 한국 프로야구의 현재와 미래. KBO 리그는 현재 변화의 시기를 겪고 있다. 코로나십구 이후 관중들이 다시 경기장을 채우기 시작했고 리그의 경쟁력도 점차 회복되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최인호와 같은 젊은 선수들의 활약은 리그의 미래를 밝게 하는 중요한 요소이다. 한국 프로야구는 기술적으로도 발전하고 있다. 데이터 분석의 중요성이 커지고 선수들의 훈련 방식도 과학적으로 변화하고 있다. 최인호도 이러한 트렌드에 맞춰 자신의 기량을 발전시키고 있으며 이는 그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리그의 국제적 위상도 점차 높아지고 있다. 과거에 비해 더 많은 KBO 선수들이 엠엘비와 일본 프로야구로 진출하고 있으며 이는 리그의 수준이 향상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최인호도 미래의 해외 리그 진출을 꿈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선수 중 하나이다. 한화 이글스는 오랜 기간 우승과 거리가 멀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열정적인 팬층을 보유하고 있다. 이들에게 최인호의 성장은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 팀 내에서 성장한 젊은 선수가 스타로 발돋움하는 과정은 팬들에게 큰 기쁨과 자부심을 선사한다. 최인호 역시 팬들의 지지에 큰 의미를 두고 있다. 외야가 약하다는 얘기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하고 싶다. 는 그의 말은 단순한 개인적 목표를 넘어 팬들에게 더 나은 팀을 보여주겠다는 약속이기도 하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선수와 팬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팀 전체의 사기를 높이는 데 기여한다.